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톤레사프 호텔 호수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뭐 앙코르와트보다 조금 거리가 더 있는데, 어, 이렇게 시엠립 강을 따라 가지고 쭉 가면 됩니다. 아, 이쁘게 폈다. 가는 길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어, 그런데 역풍이야, 역풍. 어, 올 때는 모르겠는데 갈 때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, 자전거가 쉽게 안 가네요, 이거. 어, 톤레사프 호수로 가는 길은 어, 현재 대규모 하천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어가지고 먼지 구덩이, <laughs> 먼지, 먼지 투성이에요, 지금. 아, 이쪽 내려오니까 이렇게 또 식물원 같은 게 해서 이렇게 많이 기르고 있고 판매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쪽에 오니까 뭔지, 아, 먼지가 아니라 <laughs> 왠지 뭔가 이제 로컬로 들어가는 기분이 좀 드네요. 아무래도 여기 강을 따라서 아마 이게 중심지로 이루어진 것 같은데, 어, 이로 쭉 가면, 어, 저기도 공사네. 어, 빨리 여기 먼지 구덩이를 먼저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어, 저래 강을 따라서 시장이 열려 있네요. 아우, 이 땡볕에 저거 파라솔 하나에다가 어, 무슨 행사가 있는지 무슨 구슬픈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무슨 장례식 같은 게 있나 봐요. 저 하얀 깃발 같은 게 걸려 있고. 아, 지금 구월인데 여기는 이제 모내기가 한창이네요. 여기 이제 오두막 같은 거 해놓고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어, 장사를 했었던 것 같은데, 어, 좀 안 됐는지 벌써 다 썩었고, 저 멀리 이양기라 그러나 저거? 농기계를 이용해서 열심히 모내기를 준비하네요. 자전거로 여행을 갔다가 오는 사람들도 꽤 보이네요.
어, 이제 커브길 오니까 이렇게 제대로 된 주유소도 보이고, 여기는 이제 뭐 같이 뭐를 파는 것 같아. 매장이 이렇게 교통 삼거리 <laughs> 한, 둘, 셋, 넷, 사거리인가? 이쪽에는 이제 각종 상점도 있고, 어, 엘피지도 파네. 아, 여긴 그래도 조금 활기가 뛰는 것 같아요. 내 아이들 학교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이네. Hello. <laughs> 이렇게 가네. 어, 과연 태워줄 것인가? 소녀가 걸어가고 있는데 <laughs> 태워지긴 그냥 장난치고 가. 안녕. <laughs> 귀여운 애들이 다 인사를 받아주네. 어, 이렇게 다 음료수 팔면서 저렇게 보면 여기까지 물이 범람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라오니까 다 저렇게 기둥을 세워가지고 집이 돼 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. 검문소 같은 거 통과하니까, 야, 이렇게 이제 강이 연결돼 가지고 호수 풍경이 드러나네요. 이렇게. 어, 잠자리 많이 날아다닌다. 어, 저긴 수상가옥도 있고, 이렇게 한참 정비 중인 모습이네요. 아, 여기 수상가옥이네. 아, 이렇게 수상가옥이 다 형성돼 있어 사람들이 여기서 음료수도 사 먹고 밥도 사 먹고 하는 것 같아. 어, 여기는 이제 어, 염소도 키우나봐. 염소 소리 들리네. 어, 새끼 두 마리. 저기 이제 여기는 닭도 키우고 병아리가 있네. 어, 저기 지붕에다가 광고판 또 설치해놨네.
대부분 배를 이용해서 하는데, 어, 여기는 자전거 애들 다 같이 놀고 있네. 어, 우리 급수다 먹기 하는 친구 많이 땄나 보다. <laughs> 아, 밥들을 줄자고. 여기서는 휴식 취하는 공간이네. 애들이 여기 해먹에다가 앉아가지고 휴식 취하고 있네. 와, 이건 뼈대만 남은 오토바이. 티코 같은데, 티코? 이야, 살아있네. <laughs> 아직. 오, 어, 여기는 이제 보트 타고 여기 티켓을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곳이네. 여기 음료수도 파는 데도 있고. 여기서 저기서 이제 보트 타고 가면 되는 것 같아. 요렇게 한 바퀴 돌고 오는데, 야, 가격대가 이렇게 나눠지네. 이십팔 달러. 아, 세 개보다. 아, 사이즈가 또 다르구나. 사이즈에 따라서 또 다르고, 사람에 따라서 다르고. 어, 여긴 더 이상 이제 갈 수가 없는 곳이네요. 물에 다 잠겨가지고, 여기 이제 물류가 운송되고 하나 봐요, 이렇게. 다니고, 저쪽으로는 이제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다니는 거야. 어, 저기도 보트 다니네. 알라. 곳곳에 이렇게 물이 차가지고, 요, 여기로 다녀야 돼. 안 넘어지게 조심해서 다녀야 돼. 여기 이제, 거기 지나온 자리에서는 이렇게 장사를 하는 것 같아. 뭐 먹는 것 같은데? 여기 음료수도 먹고, 저기 음식점도 있는데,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. 밥 먹고 가야지.
네, 터미널 역시 앞에 있는 데서 이제 앉았어요. 여기서 이제, 어, 다른 건 좀 먹기 그래가지고 일단 수프를, 치킨 수프를 시켰는데 육천 리엘이라 그러네요. 일단 확인해 보니까 어, 그거 먹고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더워가지고. 그리고 배도 고파. 야, 저 자전거 하나 빌려갖고 잘 돌아다니네. 시원한 얼음물도 얻었습니다. 네, 소스통도 이렇게 세팅해 주시네. 야, 음, 일단 이런 더운 날은 잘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봤으니까 여기 보고 들어가서 일단 쉬었다가 어, 저녁에는 저쪽 절, 어, 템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섭고이띠오라 그러네요. 어, 여기 보니까 닭갈비국 같기도, 우리 콩나물국이네. 콩나물 오랜만에 보네. 다가 레몬을 쭉 뿌려주고요. 어, 일단 내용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일단 콩나물 있고, 어, 여기 닭고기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. 그리고 밥 한 공기. 뭔가 어색해. 여기 이제 물어보니까 이것도 숲꽃띠오라 그러네요. 숲꽃띠오 이제 태국 같은 경우나 할 때는 쌀국수를 의미하는데 여기는 달아, 달아. <laughs> 음, 밥도 좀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도 끓였다는 데 의미를 두고. 음, 음, 뼈를 발라 먹어야 돼서 먹기가 조금 힘드네. 음. 배고파서 그냥 시켜 먹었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
콩나물 맛이, 국수에 콩나물 맛이 있으니까 국물이 좀 시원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단맛 나는 콩나물국 그런 느낌이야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예. <laughs> 도망갔어. 숨었어. 다 보이지롱. <laughs> 어, 이렇게 포켓볼을 많이 즐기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가게가 조금 방 큰 데가 있다 싶으면 요 안에 포켓볼이 있거나 그래요, 보면. 아, 여기도 포켓볼 있네. 아, 기술 좋아. 각 고기를 잡아가지고 여기서 수산시장이 아마 여기서 지금 경매가 이루어진 것 같아. 아, 여기서 한 바가지씩 한 이렇게 퍼가네, 이렇게. 아, 많이 잡아오셨나 보다. 여기 길이 조금씩 잠기다가 저쪽에는 완전 다 잠겨갖고 저기까지는 배 타고 가야 돼. 어, 저 비닐하우스도 있네. 자전거 타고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렵네요. 야, 여기서도 이제 삶이 터전이 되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꽃들이 저렇게 계속 이제 이렇게 사람들을 따라 나가네. 여기가 범람하면서 옛날에 여기 엄청나게 수확이 잘 되는 그런 곳이었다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야, 이거 완전 과속인데 과속? 저기가 전속력이야. <laughs>